안녕하세요. 카카오썬이에요. 오늘은 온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신개념 친환경 3D 블록 비나보.
와우!
놀이기구가 갑니다.
빙글빙글 돌아요.
돌아갑니다.
구부러지는 친환경 3D 블럭 비나보. Made in Germany 제품이며 독일에서 직접 생산 및 제작한 비나보. 24개의 스타터 키트로 비나보의 매력에 빠지기 좋아요. 끼우고 돌리고 결합하기로 다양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? 하나의 칩으로 다양한 형태를 구성할 수 있답니다. 구성품은 24개의 비나보와 가이드북이 포함되어 있어요. 친환경 3D 블록이라 그런지 따뜻한 컬러감이 마음에 들었어요. Blue, green, orange, yellow. 느낌이 따뜻한 색조합이랍니다. 끼우고 돌리고 결합하기로 다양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. 틱톡 감각을 일깨우는 소리. 부러지지 않는 탄성. 심플 모던 디자인. 나무와 설탕으로 만든 특허받은 100% 친환경 소재. 가볍고 강하고 유연하고 독성이 없어 아이들이 놀기 좋아요. 상상하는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서 창의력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부피가 작아서 여행 시 가지고 다니기 편해요. 가족과 야외에서 함께 즐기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조카와 함께 팔찌도 만들어 보고 작은 공도 만들어 봤어요. 아직 힘이 살짝 부족하지만 제대로 끼우고 넣고 하려는 걸 보면 조금 더 놀다 보면 가능할 것 같아요. 오감 자극에 정말 좋은 친환경 3D 블록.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나보 3D 블럭. 100% 친환경 소재 비나보 블럭놀이 추천합니다.